넌 이름이 뭐냐? 사는 집은 여기고 고향은? 아버지는 뭐 하시노? 아버지 깡패인데. 그래? 고마해라. 많이 묻다 아이가. <laughs> 방금 쟤가 나 깨문 거야. 아이씨, 그까지 어떻게 갔는데 여기 또 가야 돼. 어이, 어이 친구. 이 친구 어디 갔지? 이 친구 이거 어디 갔어? 오, 저기 있네. 친구야. 친구야, 뭐해? 주둥이에다가. <laughs> 주둥이에다가 그냥. 반갑다, 친구야. 이제 한 1000대 좀 때린 거 아니야? 좀 1000대 좀 때린 거 아니야? 뭔가 날 물어 뜯었는데. 뭔가 지나가던 어떤 놈이 날 물어 뜯었는데. 네 친구냐? 네 친구는 내 친구잖아. 니랑 내랑 친구니까 네 친구는 내 친구지. 그것도 헤드샷이 되나? 잠깐만. 뭔가 애가 조용? 뭐 어떤 놈이 지금 옆에 와서 날 계속 깨무는데. 아직 눈 깜빡거려. 아직 눈 깜빡거려. 어디가 임마. 친구야. 와, 그놈 더럽게 안 죽네. 얘 죽기는 죽어. 이제 진짜 1000대 좀 안 됐나? 자, 1000대 좀 때린 것 같은데. 내 목숨이, 이번 목숨이 30초 남았군. 최선을 다해서 때리자. 최선을 다해서 때리고 그러고 가자. 알아, 옥시즌 나도 알아. 아, 배터리 좀 아끼자. 더럽게 안 죽네 진짜. 해수면이, 수영해갈 해수면이 있어야.
야, 이게 설마 죽고 나면 저거 리셋되는 거 아니지? 저놈 체력이 내가 지금 죽었다고 그래서 저 체력이 리셋되는 거 아니겠지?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헛짓거리도 그런 헛짓거리가 없는 거잖아. 어디 갔냐 친구야. 나 여기 있는데. 어딨니 친구야. 그나저나 그 전기 빨아먹는 그놈이 옆에 붙어 있었으면 브라운 슈트도 지금 전기 다 떨어진 거 아니야? 브라운 슈트에도 붙어 있었을 거 아니야. 일단 전기가 다 떨어지면 애들이 떨어져 나가나? 뭔 소리야 이거. 아, 이거 봐라. 이것들이 여기 그대로 붙어있네. 이거 안 죽어? 야, 이 자식들아. 브라운 슈트 전기 빨아먹지 마. 이거 한 놈은 죽었네. 죽긴 죽는구나 그래도. 한 대만 때리면 죽나?
Welcome aboard, Captain.
브라운 슈트 전기 38% 돼버렸네. 저놈들이 귀엽게 생겼다고, 어이구 저 귀엽게 생겼네 이랬더니 절대로 귀엽게 생겼다고 봐줄 수 있는 놈들이 아니구만. 저기 꼼지락꼼지락 살아있는 거 봐. 니네들도 이 주변에 있는 놈들은 다 없애주자. 어딜 가냐 임마. 나 그냥 목숨을 걸고 니네들을 다 잡는 거지. 희한하게도 생겼다 그놈들. 어디가? 응? 근처 전기 먹는 놈들은 이제 다 잡아버렸나? 이 브라운 슈트 옆에 다 모여있다가 나한테 그냥 끔살을 다 당해버렸네.
이번 생도 이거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. 죽어야 되겠다. 어쨌든 저 대왕왕 문어 오징어는 이런 식으로 잡는 수밖에 없겠네. 죽으면서 또 잡고 죽으면서 또 잡고. 근데 잠깐, 나 이거 지금 저장하고 만약에 게임 종료했다가 그리고 다음에 들어오면 리젠돼 있는 거 아닌가? 아니면 쟤 무적인가? 남정석을 좀 구했으면 좋겠는데. 저 남정석 이걸 어떻게 떼가냐 이거. <laughs> 이거. 야, 이거 덜렁 들고 우리 사이클롭스의 실자. 지금 배터리 다 떨어진 사이클롭스. 이것도 문 아니야? 이것도 문이었으면 좋겠다. 들어가기 편하겠다. 왜 남정석은 조그만한 그게 없을까요? 왜 저렇게 큰 거밖에 없을까요? 문어 어디 갔냐, 문어 왜 없냐? 이번 생도 이렇게 마무리가. <laughs>
Emergency power only.
Emergency power only.
Oxygen production offline.
이거 전기 없으면 이거 못 만드나? 일단 하나 넣자. 배터리 100%짜리 들고. 아, 요거 봐라. 이거 너 잠깐 있어봐. 얘가 지금 죽어버렸는데 우리 배 안에서 이렇게 죽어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저거 시체 썩는 냄새 엄청 독하게 날 텐데. 근처에 전기 빨아먹는 놈들을 싸그리 없애버리지 않는 이상 이거 배터리 갈아 넣어줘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.
근처에는 없는 것 같다. 네가 아까 옆에 와가지고 통통 부딪혀가지고 나는 소리였구나 그게. 근데 넌 뭐길래? 아, 라바 아이아이. 바로 구워서 먹자. 바로 구워서 먹자. 어디 갔냐? 라바 아이아이가 있구나. 너는 아이아이는 그냥 공통적으로 물 채워주고 식량 채워주고 좋네. 남정석 5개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이 대왕 오징어가 왜 안 오지 근데? 요거 봐라. <laughs> 이 자식이 요거 봐라. 요거 여기 전기를 빨아먹으려고 또 홀롱홀롱 홀롱 귀여워네. 여기 네 친구 하나 더 있던데 어디 갔냐? 어이구 여기 봐라. 너를 잡을 수 있었는데. 너 임마, 너도 임마 기분 나빠 너. 진짜 너 때문에 한 두어 번 죽은 것 같은데. 텔레포터 저놈은 도망갈 때도 사람을 다치게 하네. <laughs> 피가 훅 깎여버렸네. 저기서 놀고 있네. 대왕문어가 없어졌어. 대왕문어 나 죽인 거 아니야 정말? 확인 좀 해보자. 나 정말 대왕문어 죽여버린 거 아니야?
30 seconds.
그런 건 아닌 것 같다. 아직 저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생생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은데. 친구야, 친구야, 보고 싶다 친구야. 어딨냐?
Oxygen.
이번 생에도 친구를 못 만... 어? 저 구석에 낑겨 있네. 전... 뭐야? 사운드가 왜 이래? 저 친구가? 아니, 저 친구가 말이야. 아까 저쪽으로 돌아갔는데 이쪽으로 돌아가면 빠르겠다. 뭔가 낑겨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. 친구야!
뒤에 이거는 텔레포터지. 워퍼 저놈들은 어떻게 잡지? 가까이 가서 두들겨 패고 있어도 다치더라 말이야. 좀 전에 보니까. 워퍼가 제일 골치 아프네. 아까 우리 그 덩치 큰 친구가, 아! 어이씨, 여기 쌩쌩하게 잘 돌아다니네. <laughs> 우리 친구 여기 잘 살아있네. 너 언제 죽을래? 잘생겼다 너. 괜히 가서 얼굴 보다가 fireball 하나 맞고 피 좀 빠졌... 근데 fireball 맞고 피가 빠진 게 아니라 저놈 때문에 다친 것 같은데. 저 옆에 저거 저놈 간신 같은 놈, 저거 대왕 지켜주고 있는 저놈. 어우씨, 주둥이로 그냥 기어 들어갈 뻔했네. 아, 그만 좀 죽어라. 아, 저놈 안 잡는다고 내가 지금 벌써 몇 번째 죽고 있는 거냐. 어디로 갔지? 저 옆에 간신같이 붙어있는 저 돌상어 저거부터 잡아버리자. 저게 나한테 폭탄을 쏘아가지고 괜히 많이 있던 피 빼가지고 말이야. 왜? 뭐가 많이 뜨겁냐? 얘 때문이야? 어디 계세요? 대왕님. 싸움을 시작하기도 전에 피가 10%가 빠졌네. 대왕, 오이씨. 아, 나 야, 이거 너 잡아지냐? 그래, 넌 텔레포트, 난 이거. 각자의 힘이 있는 거지.
대왕님아, 대왕님아. 따라왔나? 오, 이거 뭐야? 와. 저기 있다, 대왕. 우리 대왕님이 여기서 뭘 하시나? 벌써 반피 돼가지고 왔네, 나는. 대왕님, 거기 혹시 갇혔어요? 갇히셨나? 노가리 방송 못, 예, 안 하죠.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시면 돼요. 근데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. 얘기를 할 정신이 없잖아. 또 벌써 전력이 다 됐네. 아, 좀 죽어라. 내 도합 한 1000번은 진짜 때린 것 같다, 진짜. 배터리 있나? 아우, 배터리도 없네. 젠장. 젠장, 배터리도 없어. 빨리, 빨리 패. 빨리 패. 30초 동안. 내가 살아있을 수 있는 30초 동안. 열심히 패. 게임 백가님, 어서오세요. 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 패. 우리 대왕님이 이거 지금, 어우, 죽기 전까지 계속 패. 죽을 때까지. 아, 눈앞이 흐려진다. 좋은 삶이었다. 자, 환생해서 또 간다.
Emergency power only. Oxygen production offline.
환생해서 또 가는데, 가기 전에, 잠깐만. 가기 전에 이거 가져가자. 배터리. 이거 다 100%짜리잖아. 일단 두 개만 빼. 그리고 총에다가 4번에 R. 대왕님 오셨나? 대왕님 맞이하러 가야지. 자, 이번 생에는 과연 대왕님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? 아까 보니까 대왕님이 저 뒤에 아무래도 바위 틈에 낑겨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던데, 그러면은 총으로 안 쏘고 그냥 계속 칼질만 등들이 붙어가지고 빨판 산호처럼 등에 붙어가지고 계속 칼질만 하면 되는데, 아, 뭐야, 대왕님이 사라지셨다. 이건 뭐야? 아, 여긴데. 아, 이거 낑겨 있는 거잖아. 이놈 이거 못 움직여. 죽은 거 아니야, 너? 아유, 죽은 거 아니야. 아, 죽은 거 아니야. 이런 씨. <laughs> 피 빠진 거 뭐, 이거 페이크였다, 이거. 아, 페이크에 속았다. 피 다 빠졌다. 좋아, 그러면 나도 약 먹고. 네가 페이크를, 그리고 죽을 때까지 팬다. 이거 왜 안 맞아져? 조금 더 가까 대가리 쪽으로. 이 지느러미를 잘라내겠다라는 그런 각오로. 이거 왜 움직이지, 얘가? 야, 이거 왜 안 보여? 야, 왜 움직여? 죽은 거 아니지? <laughs> 죽은 거 아니지? 그래, 이 자식아! <laughs> 아이, 참네. 페이크 두 번에 당했다. <laughs> 내가 이번에는 페이크에 당하지 않는다, 내가. 와, 그놈 그거. 역시 대왕답다. 이 대왕만 잡아버리면, 이거, 오, 쟤, 너 방금 뭔가 굉장한 페이크를 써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너 그거 치트야, 임마. 나도 안 쓰는 치트를. 어디 갔어? 오, 천장이잖아. 승천했나? 너 드디어 용된 거냐? 저기? 아닌데? 대왕문어가 용돼버렸어? <gasps> 뭔가, 그래. 니가 그래. 또다시 페이크를. 자식이. <laughs> 그래. 좋은 맞상대다. 딱 서, 임마. 수영은 또 얼마나 빠른지 덩치가 산만한 놈이. 다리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잠깐 가만히 있어봐, 좀. 잡았다. 자, 다시 칼질을 시작하자. 아니, 게임을 시작하자.
어디가? 못 가. 아, 이번 생에도 못 잡는가? 내가 도대체 이놈을 잡으려고 몇 번을 환생을 하고 있는 거야? 이놈을 잡으려고 도대체 몇 번을 환생을 하고 있는 거냐고.
30 seconds.
끝까지 포기하지 말자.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. 아, 저 녀석 또 벽 뒤로 숨는다. 아이씨, 벽 뒤로 숨어버리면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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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끝까지 포기 안 해. 끝까지 내가 죽기 직전까지 칼질을 하다가. 아, 그래. 앞이 흐려진다. 너 죽고 나 죽자. 또 가자. 또 가자. 좀 죽어라. 진짜 한 1000번 때린 것 같은데. 대왕님 제발 좀 죽어주세요. 전하, 승하하여 주소서. 승하하여 주시옵소서. 전하. 어디 가냐 이 빌어먹을 전하가. 이거 뭐 찾는 데만 피 반피 빼먹고. 모습을 드러내라. 숨어있지 말고. 나의 단검이 그렇게 무섭더냐? 난 고작 단검이야. 너는 백두산 한라산 같은 그런 큰 덩치와 입으로 내뿜는 블레스와 그리고 한방 한방이 강력한 앞발의 타격이 있는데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날 피하냐? 자식 이거 어디 갔어? 이렇게 돌다가 남정석이라도 하나 발견을 하면 좋겠다. 사실 다 쟤 잡는 것보다 남정석 발견하는 게 더 즐거울 것 같아. 여기 뒤에 뭔가 빛이 났었는데 저 위에서 봤을 때 내려오니까 덮여버리네. 여기 뜨겁냐? 많이? 그리고 여기가 딱 생긴 게 그 용굴처럼 생기지 않았냐? Dragon's Nest. 그지? 딱 여기가 그렇게 생겼네. 아까 그 대왕 문어 오징어의 집이 여기구만. 똥 싸놓은 거 없냐? 아니면 거대한 보물상자라도 그 안에서 남정석이 한 30개 좀 나오는 거야. 그럼 내가 널 살려줄게. 안 잡고 그냥 갈게. 집구석에 뭐 아무것도 없네. 먹을 것도 없냐?
30 seconds.
라면이라도.
그 녀석 알고 보면 되게 가난한 녀석이었네.
Oxygen.
집구석에 뭐 아무것도 없어.
Emergency power only.
또 가.
Oxygen production offline.
또 가. 인간 승리야. 대왕 어디 가냐, 대왕. 이 자식은 집도 비워놓고 어디 그렇게 싸돌아다니고 있는 거야? 아, 이것도 이제 배터리가 다 됐네. 사이클롭스 배터리도 다 됐고, 우리 브라운 슈트는 더럽게 움직이기 힘들고 <laughs> 몸으로 탐험한다, 몸으로. 그 대왕님 목소리가 여기 어디 근처에서 들리는데 여기 어디 벽 뒤에 숨어서 안 나오고 있나. 이제 내가 무서울 때도 됐지. 따라다니면서 계속 패고 있는 마치 숟가락 살인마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.